다 함께 참배드리겠습니다. 순국 선열과 호국 영령께 대한 경례. 바로 일도 묵념. 바로 이천이십이 년 신년 참배를 마치셨습니다. 오른쪽 방향으로 돌아 내려가셨습니다. 이동하시겠습니다.
촬영하신 분들은 찍으실 때 참배로 중앙에 가운데 중앙에 찍으시면 돼요.
잠시 멈춰 국회에 대한 경례를 하시겠습니다. 오른쪽 국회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회에 대하여 경례. 바로 이동하시겠습니다.
저, 저희 사장님 뒤에 들어가서 좀 드셔.
너무 가운데 가운데서 찍지 말래. 가운데서 찍지 마. 어, 어, 옆에서 찍어.
입장하실 때와 퇴장하실 때 국기 앞에 잠시 멈춰 국기에 대한 경례를 하시겠습니다. 네, 전체 제단 향해서 출발하겠습니다. 잠시 멈추어 국기에 대한 경례를 하시겠습니다. 왼쪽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바로 이동하시겠습니다. 고마워하겠습니다. 고마워하겠습니다. 참석으로 이동하시겠습니다.
손 놓으시고 잠시 기다리겠습니다. 훌륭하시겠습니다. 앞으로 나오셔서 세 번 하시겠습니다. 참배드리겠습니다. 순국선열과 호국영령님께서 경애 바로 일동 문경 바로 오른쪽으로 돌아서 이동하시겠습니다.
이동하시겠습니다.
잠시 멈추어 국기에 대한 경례를 하시겠습니다. 오른쪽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바로 이동하시겠습니다.
강령후 기록하시겠습니다.
네, 퇴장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단체 사정, 단체 사진 촬영하실 때도 마스크는 계속 착용하시겠습니다.
잠시만요. 잠시만요. 여기 넣어라 좀 찍을게요. 제발 이재명이다, 이기자. 이기자. 이기자.
한 번만 더 찍을게요. 한 번만 더 찍을게요.
네, 구호는 하지 않습니다. 손만 주먹만 쥐시고 여기서 구호는 하지 않습니다. 마음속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네.
제가 국민연면 나오면 화이팅 해주세요.
아, 구호하지 마음속으로 하세요.
아, 아, 오케이.
말하지 마세요.
그냥 찍겠습니다.
주먹만 올려요.
네.
네, 됐어요. 차, 차, 수고했어요.
꺼요?
차로 이동해야 돼.
네,
차 타고 이동해요.
어, 한 번만, 인터뷰 한 번만. 여기. 네.
어, 반갑습니다. 어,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애국 국민 여러분, 그리고 우리 국민혁명당 당원 동지 여러분, 저는 국민혁명당의 대선 후보자로 지명된 고영일 후보자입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이 문재명, 문재명, 요즘 문재명이라고 하죠. 예. 하여튼 이 문재인 정권과 아, 우리의 상대방에 서 있는 이 좌파 세력들 다 아, 우리가 함께 싸워서 결국 정권 교체를 이루어내야 합니다. 여기에 앞서서 아, 저희들은 맨 먼저 오늘 국립묘지 참배를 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양화진 선교사 묘지에 가서 저희들이 참배를 하게 되는데, 여기에 와서 우리가 다시 한번 결의를 다지고 또 문재인 정권으로부터 정권 탈취를 위해서 문재인 정권의 실정과 그리고 그 안보 파괴, 그리고 우리 국민의 자유와 권리를 박탈당한 여기에 대해서 반대하는 모든 국민들은 다 나와서 국민혁명당과 함께 싸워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내년, 어, 내년이 아니죠. 벌써 이제 삼월 구일이네요. 두 달 뒤면 이 선거가 있게 되는데, 이 선거가 우리가 피를 흘리지 않고 마지막으로 정권 교체를 통해서 자유민주주의를 지켜내고 예수한국 복음통일을 이뤄내는 마지막 기회가 될 것입니다. 이 기회를 놓치면 우리 국민들은 영원히 저 전체주의 사회주의 폭압 아래 김정은이 그 밑에서 오손도손 살아가는 그러한 시대를 맞이하게 되고, 이걸 한 번 넘어간 거는 두 번 다시 돌아오지 않고 피해 대가만 남아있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국민혁명당과 함께 나와서 싸워주는 마지막 기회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후원과 지지와 기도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저희는 이제 양화진 선교사 묘역으로 이동해.